이 사건은 루나 서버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메이플 인벤 커뮤니티에 저는 몸숍입니다 라는 글이 올라오며 논란이 시작됩니다. 작성자는 루나 서버의 트랜스레이터라는 닉네임의 유저였고 자신은 비숍을 키우는 무과금 유저라며 글을 시작했죠. 그렇다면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작성자는 메이플을 오랜만에 복귀해서 몸숍으로 다닐 파티를 구하고 있었는데 어느 세렌 파티에서 비숍을 구한다길래 혹시 몸숍도 구하냐고 물어봤다고 합니다. 해당 파티의 파티장은 랑구반이라는 닉네임의 유저였습니다. 파티장은 딜은 충분하니 몸숍도 괜찮다고 말했고 당시 자신의 스펙은 INT 3.8 weapon buff 3레벨 스펙이었는데 랑구반은 자신의 스펙도 묻지 않음과 동시에 심지어 몸숍인데도 보상 정분배까지 해줬다고 합니다. 이후에 이지 모드 보스 칼로스가 추가되어 마찬가지로 같은 파티원들과 이지 칼로스를 다니며 정분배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지 칼로스와 하드세렌을 몸숍으로 몇 주간 잘 다니고 있었는데 파티원 한 명이 이지 모드 보스 카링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이때 자신에게 현재 스펙이 어느 정도냐는 질문이 왔고 당시 제네시스 해방 퀘스트를 위해 파티에 가입한 시점보다는 스펙을 조금씩 올렸었기에 스탯창 표기로 INT 4.4라고 답변했다고 말했죠. 하지만 아쉽게도 leveling 이슈 때문에 이지카링은 같이 못 가는 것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또 몇 주간 몸숍으로 파티를 잘 다니면서 어느새 10월이 되었고 제네시스 무기까지 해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과금 유저인 만큼 해방퀘가 끝나자마자 스펙 다운을 하여 원래 파티에 처음 들어왔을 때와 비슷한 정도인 INT 3.8급으로 낮췄다고 합니다. INT 4.4 no해방일 때와 INT 3.8 해방했을 때와 비교해보면 솔플로 다니는 보스들의 클리어 시간도 큰 차이였고 어차피 세렌과 칼로스는 몸숍으로 들어갔던 파티였기에 파티원들에게 따로 말없이 계속 보스를 다니고 있었다고 말했죠. 하지만 2023년 10월 26일 목요일 스펙 정보 공개 시스템 패치가 들어오고 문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파티장을 포함한 파티원분들이 자신의 스탯창을 보고 INT 3.8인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삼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파티에서 이지카링 이야기가 나왔을 때 자신이 당시에는 INT 4.4라고 말한 적이 있었으니 해방 퀘스트를 위한 spec up 및 해방퀘 끝나고 스펙 다운한 것과 그리고 애초에 몸숍 포지션이었으니 따로 말을 안 했다는 등 INT 3.8 스펙 상황에 대해 파티원들에게 설명했지만 갑자기 파티장을 포함한 파티원들은 자신을 공격하며 이 부분은 자신이 거짓말을 하고 파티에 참여한 것이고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아 얼얼하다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때 파티장과 파티원들은 다 같은 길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애초에 몸숍이라고 말했었고 파티장에게 처음부터 허락받고 파티에 들어온 것이라고 반박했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스펙이 내려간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고 int 3.8 비숍과는 보스 같이 못 다니겠다며 파티에서 쫓겨나듯 추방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상황이 자신의 잘못인지 아직도 모르겠고 애초에 몸숍으로 파티에 참여해서 몸숍으로서 열심히 다녔었는데 이러한 상황으로 파티에서 욕먹으면서 쫓겨나듯이 추방되니 억울하고 너무 슬프다는 글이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몸숍 작성자의 글이 커뮤니티에 올라왔을 때 커뮤니티 유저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비숍인데 주스탯 내려간 것은 큰 문제가 맞지 않냐? 스펙을 내릴 거면 파티원들한테 먼저 말을 했어야죠. 너 같은 애들이 스펙 공개 패치 반대한 거구나. 이런 날먹 비숍들 때문에 비숍 유저들만 욕먹는 게 슬프네요 등 무슨 낯짝으로 이런 글을 작성했냐며 커뮤니티 유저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몸숍 저격글 논란이 커지자 이어서 해당 파티의 파티장인 랑구반이 글을 작성합니다. 랑구반은 오히려 셀프 박제해주신 작성자에게 감사하다고 말했고 파티 단톡방에 있었던 대화 내역 스크린샷 몇 장을 첨부합니다. 단톡방에서 translator는 자신은 파티원들 뒤통수를 친 적도 없고 오히려 자신을 낮추어 공격하는 파티원들에게 사과하라는 대화 내용과 더불어 자신은 애초에 몸숍이었고 몸숍인 줄 제대로 몰랐다면 파티원들과 소통 부재를 만든 파티장 랑구반이 문제인데 왜 다짜고짜 자신을 공격하며 정치질하냐는 대화 내용도 있었습니다. 또한 파티를 나가더라도 사과는 받고 나가야겠다고 말하고 있었죠. 하지만 translator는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한 이후로 여론이 안 좋아지니 글 삭제 후 단톡방에 다시 들어와서 사과를 했다고 하지만 랑구반은 사과든 보상이든 바라는 건 없고 몸숍이고 다 떠나서 그냥 괘씸하다는 생각뿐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작성자 translator가 무조건 잘못했다는 의견들이 있는 반면 오히려 누가 봐도 파티장 랑구반이 잘못한 상황인데 왜 translator가 욕먹고 있는 것이냐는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우선 분명히 처음에 몸숍도 괜찮냐고 물어봤었고 이에 대해 괜찮다고 답했던 랑구반의 카톡 대화가 있었죠. 더군다나 정분배도 알아서 해줬던 랑구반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커뮤니티 유저들의 의견으로 처음부터 파티장이 정분배랑 몸숍 조건으로 데려왔는데 스펙 다운을 하든 spec up을 하든 상관없는 거 아닌가? 그런데 애초에 몸숍인데 언제부터 몸숍도 스펙을 따졌음? 파티장은 몸숍인 거 미리 알고 있었으면서 같은 파티원들이자 길드원끼리 정치질 한 거임? 파티장 랑구반이 미리 파티원들한테 말도 안 하고 데려온 거 아님? 등 비숍이 아닌 파티장 랑구반의 잘못이 더 크다는 의견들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스펙 공개 패치 이후 시작되는 사건들 속에서 저는 몸숍입니다 라는 글로 시작된 유저들 간 몸숍 논란은 쉽게 끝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이번 사건에 있어서 몸숍이더라도 스펙 변동을 이야기하지 않은 translator의 잘못일까요? 아니면 몸숍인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제대로 중재하지 않은 파티장 랑구반의 잘못일까요?